안녕하세요 여러분, 풀꽃언니예요. 자, 오늘은 샌드위치 먹는데 렌즈에다가 딱 10초만 돌렸어요. 자, 요렇게 깐 다음에 숟가락으로 머리에 깻잎이에요. 오늘 깻잎 컨셉이에요. 풀꽃언니께 병이 깻잎이었어. 주근깨가 많다고. 자, 요렇게 발라주세요. 바른 다음에 햄을 올려주세요. 햄. 아니, 햄을 올리기 전에 얘를 올려야 돼. 오이를 올려주세요. 오이 올리시고 그 다음에 햄을 올려주세요. 아니, 햄 올리기 전에 <laughs> 얘를 올려주세요. 얘가 막 삐져나오더라고. 얘를 올려주세요. 크래미. 게맛살 산다는 것이 잘못 샀어. 크래미가 왔어. 크래미가 맛있지, 게맛살보다. 근데 게맛살이 쓰기가 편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해파리를 올릴 거예요. 해파리. 해파리 무침. 여기다 풀꽃언니가 세팅을 잘하잖아요. 상추 안 올렸네? 상추 올리고, 자, 이거 덮고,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잘못했어. 자, 이렇게 돼. 상추 이렇게 올려. 아유, 맛있겠다. 이렇게 한 다음에 해파리 냉채. 해파리 냉채. 청양고추 너무 맛있는데. 이것도 먹고서 버려야지. 해파리 냉채에다가 톳 있잖아. 톳 섞어놨어. 너무 너무 푹 삶았어. 톳을. 자, 먹던 거. 맛있어. 아유, 당근도 있는데. 자, 올려놨어요. 덮으세요. 자, 케첩을 발라야 되겠죠, 이쪽도? 싱거우니까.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덮으세요. 그 다음에 이게 너무 많아요. 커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 크니까. 너무 크니까 어떻게 되겠어? 푸사 너무 이뻐요. 감사해요. 푸사가 뭔지는 몰라, 나도. 푸사가 어떤 건지 모르겠어. 자, 이거를 잘라야 되겠죠? 잘라야 돼.
하나 다 못 먹어 아침에. 난리 났네. 자르고 갈 거야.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거는 이따가 이제 먹을 거예요. 자, 먹겠어요. 풀꽃언니 먹을 거예요. 와, 이거 완전히 유튜브 동영상 있잖아. 얼굴 개떨어 나온다. 풀꽃언니 진짜 본 모습이 나오네. 아, 풀꽃언니 이렇게 생겼어. 여기다 화장만 하면 아주 그냥 딴 사람 되는 거지. 너희들이 꼭 봐야 돼. 내 화장하고 변하는 모습을. 뭐랬다고? 구린맛? 햄버거는 샌드위치 이렇게 먹어야 샌드위치 이런 거 갖다 8,000원, 7,000원 받아. 계란에다가 으깨서 개는 것도 풀꽃언니 잘해. 마늘 가루. 잘해 먹었어, 어릴 때부터. 근데 그 감자도 있어야 돼. 근데 마요네즈 먹으면 설사하더라고 이제는. 무 안 넣네. 한족들은 시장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있잖아. 반찬 이렇게 섞어. 그래서 또 하나 넣고 먹어. 한족들은. 대파, 쪽파 생으로 먹으면서. 꿀이야. 우유. 어제 우유를 샀어요. 풀꽃언니가. 우유를 사서 우유 한잔 할게요. 풀꽃언니가 생전 우유 안 먹잖아. 풀꽃언니가 우유를 잘 안 먹잖아. 왜 안 먹게? 우유가 설사를 해. 대표 먹으면 어쩌려고 그러네. 자, 미친 척하고 샀어, 어저께. 어우, 차. 또 대표 먹을까? 돌릴까?
우유가 모자라지 않냐? 응. 얘 불을 넘지? 우유가 불을 넘어. 좀 더 뜨거워도 될 것 같아. 양이 너무 작지 않냐? 다 먹어가는데. 후루룩 넘을까봐 무서워. 이제 뜨거운 대파를 먹으면 괜찮을 거야. 예전에 우유 잘 먹었는데 췌장암 수술한 이후로 우유 못 먹어. 찍어야 먹기 전에 찍어야 되는데 이거. 찍고 다시.